아, 상민 씨 에어로빅 하는 거 보고 싶은데. 오케이.
아, 예, 영은님.
혹시 저랑 에어로빅 안 하실래요?
아, 에어로빅 말씀이십니까? 아, 그 옛날에 우리 엄마가 살 뺀다고 해서 그 하던 건데 저는 살 뺄 생각이 아예 일도 없습니다. 아, 하물며 저는 그리고 금방 배고파지는 그런 일은 앞으로도 전으로도 그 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권유는
끝나고 밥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예. 사실 권유라는 것이 뭐 어떤 거를 권한다는 건데 영훈님께서 저한테 또 안 좋은 일을 권하지는 않을 테니까요. 그죠? 예. 근데 그 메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권유를 드려도 되겠습니까? 예? <laughs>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 간곡한 권유 제가 들어드리지요. 예. <laughs> 아, 근데 영훈님 그 메뉴는 오리 로스 같은 거 어떻습니까? 그 왜냐면은 그 에어로빅 끝나고 저 단백질을 이렇게 보충을 해야 그게 진정한 운동의 완성이겠죠. 예? <laughs>
네, 상민 씨, 그 전에 에어로빅 복장으로 갈아입을까요?
아, 뭘 또 남사스럽게 이런 걸 갈아입습니까? 그냥 다 제 옷으로 하겠습니다. 뭘 이것도 빨리 해야 되니까 시간 낭비고.
오리주물럭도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아, 제가 그 어디서 봤는데 티포, 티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시간, 장소, 상황 이렇게 맞춰서 이제 복장을 착용해야 또 운동 그 에어로빅도 몰입이 되겠죠. 어, 주십시오. 금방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주물럭
저 손을 좀 치워주실 수 있나요?
아, 이게 제가 이게 복장이 좀 익숙지 않다 보니까 좀 이게 뭔가 좀 불, 불편해가지고 이게.
치우시면 삼 인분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사실 제가 좀 불편했던 이유가 그 우리나라 음식점 일 인분이 일 인분 같지 않은 일 인분이 나와가지고 아, 이 인분이면 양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해서 좀 불편했던 건데 삼 인분 사주신다고 하면은 불편함이 완벽히 해소가 됐습니다. 예, 얼른 시작하시죠. 예.
어, 그럼 이 동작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아니, 이거는, 이건 완전 전문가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? 아니, 근데 전문가가 하는 걸 저한테 똑같이 따라하시는 거는 이거는 못합니다. 이런 거는. 아, 좀 쉬운 걸 하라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않습니까, 이거.
사 인분으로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아, 사실 저한테 기대치가 높다는 건 그만큼 또 기대를 많이 하시니까 그런 게겠지요. 예, 또 사내는 자기 자신을 또 인정해주는 사람한테 목숨을 바친다고 했습니다. 제가 또 이 한 번 바쳐서 요거 바로 따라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시죠. 예. 사 인분 맞지요? 예? 삼 인분 아니고 사 인분입니다. 로스, 로스, 오리, 로스, 주물럭, 삼 인분. 뭐 좀 별거 없네 이거.
탁월해.
야, 이거 응용도 되네. 예? 저 좀 소질 있는 것 같습니다. 예? 이제 됐지요? 예? 밥 먹으러 가면 되겠다. 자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예?
조금만 더요. 더 흔들어 주세요.
야, 이 사람아, 정신 차려. 내가 지금 골반을 이십 분째 흔들고 있다 이 말이야 지금. 어? 내 생에 이렇게 골반을 흔들어 본 적이 없어. 쥐가 날 지경이야.
볶음밥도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아, 사실 볶음밥이 또 추가가 된다면 제 이 골반으로 볶음밥을 그냥 볶아버린다는 마인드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. 예? <laughs> 영희님, 자, 오리로스 반, 오리 주물럭 반, 사 인분이랑 볶음밥까지 약속하신 겁니다. 저 이거 고려해서 지금 에너지 다 쓰고 있는 겁니다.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예?
상희 씨, 혹시 이 동작도 좀 볼 수 있을까요?
영, 영은님, 지금 이 동작을 하면은 제가 몸에 과부하가 옵니다. 지금 눈이 좀 안 좋으십니까? 이 땀이 안 보이십니까 지금? 예?
아, 겨우 한 동작 하셨는데.
야, 이 사람아, 한 동작이라니, 한 동작이라니. 내가 지금 이것만 삼십 분을 했다고. 잘 봐봐, 눈이 있으면은 상체, 하체, 골반을 다 쓰는 유기적인 운동이란 말이야. 어? 내가 지금 골반에 만보기를 찼어요. 만보가 훨씬 넘었어 이 사람아.
술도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아, 술까지 또 추가가 된다면 어, 골반 한쪽에 만보기가 아닌 양쪽에 만보기를 차고 이만 보, 삼만 보를 흔들어 제낄 정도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소주, 맥주, 로스 사 인분, <laughs> 볶음밥 볶아. <laughs> 여우님, 이제 됐죠?
리듬이 커.
제 몸 안에 있는 온갖 수분과 글리코겐이 다 빠져나갔습니다. 이제 진짜 못합니다.
마지막으로 했던 동작들 다 볼 수 있을까요?
야, 이 사람아, 드디어 미친 거야? 응? 내가 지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을 경험 이미 했어. 지금 내 이마에 땀방울이 안 보이는 거야? 어? 나 지금 온갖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화장실에 가도 오줌도 안 나올 지경이야.
오리탕도 사드릴게요.
가능합니다. 사실 미친 건 저였습니다. 미쳤다고 해서 또 상처받는 거 아니시지요? 예, 제가 잠깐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. 오리탕이라는 또 보양식이 들어오면은 제가 충분히 또 할 수 있습니다. 예, 또 신뢰를 주신 만큼 그 바탕으로 유종의 미를 한번 거둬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리야, 내가 간다!
잠시만요.
예? 오리, 로스, 주물럭, 사 인분, 소주, 맥주, 볶음밥!
판타스틱해.
못난 놈!